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알았어.
어디 보자, 내가 뭐를 찾으려 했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어머 일어나.
어,
자, 나 아무무 때 뭘 하려고 했더라 내가? <coughs>
새 친구를 찾아보자.
내가 뭔가 엄청 답답한, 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왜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나랑 놀자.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어디 가는 거야? 눈을 공격해 발로.
First Blood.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알았어. 아, 나랑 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랑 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미치겠어! 미치겠어! 미치겠어요!
새 친구를 찾아보자.
그래도 이어씨나 먹었어. 대박이다 이건. 그래도 우리 <laughs> 트위치가 이 킬 먹었고 블랭이 일 킬 먹었네.
알았어.
쩐다. 시작한지 삼 분밖에 안 됐는데 나갔대.
알았어.
설마 나갔겠어. 보라 까고 있네. 아, 이거 죽겠는데 이거?
새 친구를 찾아보자.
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어허. 미친다.
나랑 놀자.
아하. 더블유 안 키니까 너무 느려.
어, 가지 마.
jungling이. 아하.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맛있게 먹어볼까? 아이쿠, 왠지 레드가 뺏겼을 것 같은 느낌이야. 어, 거기 있는 거 다 한다잉.
아,
바보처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안 와. 젠장. 미친? 붕대 조심해, 라인. 붕대 조심해. 붕대. 붕대 조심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랑 놀자.
아, 미친다. 아, 이거 왜 이러지? 쌍버프 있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나 이 렙이야, 렙이. 렙 차이 봐. 와, 미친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안 돼, 이거. 아무무. 이, 레벨이 있다군데.
알았어.
뭘 하라는 거야, 이거. 아, 저 녀석 템 잘 나왔잖아, 상대팀 보면은.
새 친구를 찾아보자.
와, 미친. 상대 아무무 봐. 와. 쓰레기네, 저거.
아,
어? 야, 와.
나랑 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퀸. 잘 잘랐고.
새 친구를 찾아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작은 손톱 다 너를 지웠지만 너의 불꽃
아우, 나랑 놀자.
손톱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가는 거야?
내가 왔다.
알았어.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미친다 이거. 버섯님 어서오세요. 아무 대답
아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를 지우지 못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 지금 뭔가가 꼬였어 이거.
나랑 놀자.
계속 엄청 꼬였어 이거. 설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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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맞다이 하는 거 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리겠어? 어서오세요.
새 친구를 찾아보자.
음,
알았어.
엄청 꼬였어. 아, 마이크 잘 들립니까? 들려요?
알았어.
날 아무리 짜봤자 우유 안 나와. 뭔 소리예요 그게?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뭐라는 거야 저 사람. 타운롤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 가지 마.
후니양, 후니양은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랑 놀자.
뚜루뚜뚜. 후니양은 뭐예요? 후니 군, 군도 아니고 후, 그냥 닭후니라고 불러. 닭후니님, 님이라고 불러. 님, 날 님이라고 부르라고.
아우,
님이라고 나를 하라고. 나한테 님이라고 해. 집착이 되어 널 가득고 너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기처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지만 너를 볼 것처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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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가세요. 후니양 아닙니다. 후니양 아니에요. 후니양 아니에요. 일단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 유튜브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동영상은, 어, 그 광고는 스킵해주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랑 놀자.
구독했었나봐. 직변이님 어서오세요. 아, 이 판 뭔가 재미없단 말이야. 내 실력이 제대로 안 나오고 있어.
새 친구를 찾아보자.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블리츠크랭크 세다. 길 가나봐.
어, 가지 마.
뭐지? 삼십삼 골드가 육십사 골드.
적이 학살 중입니다.
골드 되게 많이 얻었네. 그리고 아무무 지금 뭘 살려는 거야, 저 녀석. 이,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 왜 저걸 사지?
나랑 놀자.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이 판 뭔가 나 엄청 멍청멍청한 것 같아.
아우,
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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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우리 어디 가는 거야?
큐.
알았어.
음, 음.
아우,
야, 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쩐다, 와.
나랑 놀자.
얘 합동 공격 쩌는구만, 이거. 버프나 먹어줘야지.
알았어.
나는 신사적이니까 좀 남겨줘야지. 저는 매우 신사적인 인간이거든요.
새 친구를 찾아보자.
뭐야, 씨. 뭐야, 이게. 땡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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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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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라, 땡겨라, 땡겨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못 땡기네.
알았어.
내가 먹어버렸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힘들어 아무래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바보처럼 날 나를 지우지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작은 손톱까지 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어허. 음. 내 거야.
나랑 놀자.
나, 나랑 놀자. 허허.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하하하.
적에게 당했습니다.
리안드리겐의 고통이나 가볼까요? 아, 요즘 따라 드립이 없어. 드립이 드립이 안 나온단 말이야. 이런 칙쇼. 에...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거 설레음과.
알았어.
아이고. 사포타 사포타 사포타.
아우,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모기 놓쳤다. 아, 잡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나랑 놀자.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설렘과. 네, 여기 좀 모기님이 안 오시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어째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부기간 중이라서 그런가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뭐 또 놓쳤네. 아쉬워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갔을까? 모기증이 어디 있을까? 모기증이 어디 있을까? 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킬 좀 해야겠는데? 돈이 안 나와서. 아, 참. 참말로 돈이 안 나오니까 참 답답하구먼요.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설렘.
나랑 놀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파괴 참 쉽죠? 억제기 파괴 참 쉽죠?
새 친구를 찾아보자.
이대로 끝내는 건 뭔가 아쉽기 때문에 좀 더 갖고 놀고 있어. 아이고, 아쉬워라.
알았어.
돈을 모아야지요. 돈을 모아야지.
가지 마.
돈을 모으도록 하겠어. 돈을 모으자고요. 아이쿠, 먹을 게 여기 잔뜩 있네요. 트리플 킬 할 수 있겠어요.
트리플 킬 한번 해볼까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젠장할. 어.
아우,
아, 용한테 궁 쓰고 싶다. 우리 용용이한테 궁 좀 쓰고 싶은데.
알았어.
유령이나 먹으러 가야지. 돈이나 잔뜩 모읍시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 모으는 게 최고야. 어, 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이 최고야 이 세상에는. 돈이 최고인갑이요? 뭐야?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아, 젠장. 녹화.